기가바이트 2025 게이밍 A16은 인텔 13세대 코어 i5와 지포스 RTX 4050의 강력한 조합으로 뛰어난 게이밍 성능과 작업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16인치의 넓은 화면은 몰입감을 높여주며 2.2kg의 적당한 무게로 휴대성도 뛰어납니다. 사용자는 기대 이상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고 극찬하며 클램쉘 모드로 메인 PC처럼 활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으로 언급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초기 설정 과정에서의 작은 아쉬움이 있지만 전반적으로 너무 잘 산 노트북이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신 AI 기능과 쿠팡 안심케어 보험까지 더해져 이 제품은 게이밍과 학습 모두를 완벽하게 지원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